하세님 옵사이드.
상대도 사람이고 우리 팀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지.
이거 관전 눌렀다가 다시 참여하면은 들어올 수 있어요.
와, 야매. 아, 진짜 개판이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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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와! <laughs> 이게 뭐야, 씨발. 아, 진짜 미쳐. 오! 아! 오! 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자리 옮기지? 내 차라리 골키퍼로 하는 게 낫겠다. 이럴 바에는 내가 그냥 골키퍼로 가는 게 낫겠. 나이스! 야, 방금 막 오졌다 진짜. 와, 골키퍼 저거 진짜 개 잘하네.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바로 골각이었는데. 아. 야, 근데 그 드리블이 쉽지가 않아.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님들. 제대로 해야 돼요, 이제. 아예 그런 식으로 이제 몰려다니면 안 된다니까. 어, 코너킥이다.
코너킥이네요.
오케이. 아! 아, 우리 팀 진짜 씨.
옵사이드.
아니, 우리 팀이 골을 갖고 있는데 왜 걷다 대고 태클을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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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회 왔어, 기회 왔어. 가지고 패스! 패스! 패스를 해, 패스! 아,
노이어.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우리 팀 볼 뺏고 막 난리 났다, 야. 이건 뭐 하는 기지, 근데 이건? <laughs> 전형적인 부장님 축구라고? 아니, 아니, 패스를 해야 될 상황이 안 하잖아. 아니, 수비수가 공을 갖고 막, 어, 나, 막 공격수 하려고 그런다니까. 공 받으면. 골키퍼 여기 있잖아. 아, 오! 오! 어, 와, 위험했다. 가자! 와, 잘해, 잘해. 야, 골키퍼 <laughs> 개 잘해. 미쳤네, 골키퍼. 아, 아, 저기서 헤딩이라니. 아, 아, 이거 패스키가 도대체 뭐야? 안 돼. 쟨 안 돼. 얜 안 돼. <laughs> 쟤 막아야 돼. 얘 막아야 돼.
어, 키퍼님 개 잘해.
아, 오, 예리했어. 날카로웠어. 그냥 우클릭으로 하는 게 좋다고요? 이거 왼쪽은 그냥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드리블 하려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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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콤피야. 콤피야, 달려, 달려, 달려. 콤피야, 달려. 나이스, 콤피! 슛!
예!
<laughs> Yes! Yes! Yes!
예.
네!
예.
이거 진짜 노이었네.
아, 포지션 좀 지켜요. 나 수비수야, 공격수야? 나, 나 골키, 골키퍼 하고 싶어. 어떻게 바꾸지 이거?
씨에프면 공격수인데요.
어, 그래, 나 공격수야. 수비수 들어와. 아, 아, 개 아까웠다 방금 진짜. 와, 진짜 개 아까웠다 진짜. 어? 어? 아,
아, 노이어.
보이어 미쳐. 그렇지. 부드러웠어. 은근 재밌다고? 망했어. 이거, 이건 축구가 아니야 이거. <laughs> 내가 이건 내가 어? 어? 사, 살짝 축구 냄새?
오, 고인물이다.
아, 진짜 꼴려. 야, 야, 저기 저기요. 백님. 아, 너무 너무 역, 욕심 심하시네.
만세, 하세 채널에서 회원님의 오 개월 기념일을 알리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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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키퍼 없다.
아! 오케이. 저 방, 어, 방금 저거 뭐야. 맥인지 막인지 저거 저분 어, 저, 저분 그거 뭐야. 방출. 어! <laughs> 받아라! 아, 끝났어? 아, 경기 종료됐네요. 아. 아니, 이거 패스가 골 넣었을 때, 아이 뭔 소리야 이거. 골 넣었을 때 컨트롤이랑 E를 동시에 눌러보라고? 골을 넣어야 말이지. 잠시만요. 이거 왜 자꾸 이상한 소리가 왜 일로 여기까지 다 들리지? <clears throat> 아, 이거 무료 게임이에요? 야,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질서가 없다. <laughs> 어? 아니 수비수 말 존나 안 들어. 공격수 너무 올라 그래. 내가 수비수로 갈까? 해설이 있어야 재밌다고? 해설 해설을 할 만한 사람을 찾아볼까? 내가 이거 해설하고 싶다 하는 분 계시나요? <laughs> 어? 인게임 마이크로 내가 해설자 하고 싶다. 관전자 있으신가요? 마이크 있으신 분? 이걸 어떻게 해설하냐고? 나도 글쎄 그걸 잘 모르겠네. 나 이번에 골키퍼 갑니다. 어, 나 이번에 골키퍼 해요. 음, 이거 마이크를, 마이크 키를 바꿔야겠다. 내가 자꾸 계속 짜야지. 여보세요 님들. 일단 일단 잠깐만 게임 시작하지 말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꼬꼬마님 잠깐만요. <laughs> 옆에서 짜버리네. <laughs> 야, 빨간 팀 모여봐요. 빨간 팀 모여봐. 아, 저 앞에 저, 어, 오, 오는구나. 아, 각자 저희 각자 팀끼리 모여서 그거 뭐냐 자, 전술 짜는 시간 갖도록 하죠. 노란님들 저쪽 가서 네, 전술 짜세요.
저희 감독 누가 할래요? <laughs> 님이 하실? 노님. 아, 제가, 제가 감독하라고요? 그러면은 나 이거 축구를 잘 모르는데, 그럼 이런 식으로 가죠.
네. 네.
저희는 공을 봐봐요. 내가 이분이 이, 이 민머리 분이 공이라고 치면 이분을 둘러싸봐요. 이렇게 공을 얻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서 슛 넣, 넣어볼까요?
네.
공을, 공을 저희가 둘러싼 다음에, 예, 전술적으로 가죠.
네. 네. 네.
오케이, 그럼 예.
전술적이네요, 참.
전, 전, 전술 다 들려요.
<laughs> 아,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민머리 분이 공을 운용하시고 저희가 앞에서 이렇게 방어막을 치죠. 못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예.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 이 전술로 갑시다. 어, 게임, 게임 시작할게요.
네.
예. 어.
오, 멀리 차시네.
<laughs> 예리했어.
포메이션 C입니다.
고인물이신가?
민머리님, 가, 민머리님 공, 공, 어, 어.
제가 센터백입니다. 예, nice! Nice!
하, 하세님?
<laughs>
하, 하, 하세님?
아, 선생님.
하, 하, 하.
아, 예, 아, 닥치고요. 빨리 가, 뛰, 뛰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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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키를, 키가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나 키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하하.
나이스 디펜스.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팀은 리액, 리액션 갑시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키퍼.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다행이다. 이거 그냥 뻥 차주세요.
다 들려요.
나이스, 뻥, 뻥.
저희 팀 수비수 한 명밖에 없거든요. 정신 차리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예, 안으로 들어오세요. 세 명 딱 퍼져 계세요.
예.
예, 예. 왼쪽 하나, 가운데 하나, 오른쪽 하나. 빨리 오른쪽으로 꺼지세요. 빨리. 저로 꺼져, 오른쪽으로. 오케이.
나이스 킥.
이, 이 포지션을 저, 절대로, 예, 이탈해서는 안 돼요.
예.
논님, 논님 중앙으로 가, 중앙. 저 원 동그란데 가운데로 가요. 예, 나이스.
호다닥.
나이스요.
우리 팀 공격수 약간 모자라면 교체합니다. 민머리 선수랑. 아, 나 저기 관전하고 싶다. 재밌을 것 같아 저기. 어, 온다 온다 온다. 자, 잠깐만 잠깐만, 너무 몰리지 말고. 아, 저 미친.
저희 차면 들어가요. 차면 들어가.
아, 아, 지랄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슛, 슛. 슛. 차면 들어가요.
아, 아니야, 아, 아니야. 개모차.
까비.
어, 개모차.
나이스 수비.
까비.
수비 나이스였어요, 하세님.
어, 야, 근데 공 올 때 떨려 막. <laughs> 공 올 때 개 떨려.
나이스. 뻥. 뻥 차요. Nice.
어, 공 온다, 공 온다, 공 온다. 자, 중앙 마지막 수비수 고, 마지막 수비수.
Nice, nice. 슛, 슛.
어, <laughs> 맞지, 맞지, 맞죠, 맞죠, 맞죠,
와, 지렸다.
까비, 까비.
여러분. 이게 접니다, 저.
까비.
예, 예.
개지렸다. 저, 와, 지리네.
다시, 다시. 한 번 더.
야, 자리 이탈하지 마, 자리 이탈하지 마. 포지션, 포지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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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엥? <laughs> 하세님!
힘내요.
페널티킥. 슛.
어, 와, 야, 이건 역시 뭐
아, 까비.
와, 쩔었다.
골키퍼가 뭐 너무 잘한다고 밖에. 예, 거의 뭐, 예, 그분이시네.
조현우, 조현우 씨세요?
네, 저 맨유 가고 싶어요.
누군, 누군지 모르신. 그,
네.
까비.
아, 아, 겜덕후 박돌이
아!
Nice!
뭐야?
아,
아!
Nice!
아, 겜덕후 박돌이 뭐야?
죄송합니다.
겜덕후 박돌이 뭐야?
죄송합니다.
<laughs> Nice!
아니, 막으려고.
아, 겜박돌이 뭐야?
아.
아, 박돌.
아, 아, 이거 들어가는 거 막, 막는 거였어요.
죄송합니다.
어차피 들어간 거네.
아, 깨, 겜덕후 박돌이. 아.
어차피 들어간 거였네.
하세님,
에?
슬퍼요.
아, 그니까 <laughs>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오, 패스풀 좋다.
자, 우리 공격수 좋아요. 공격수 좋고요. 자, 왼쪽 수비수 없어졌어요. 빨리 돌아오세요. 오른쪽 수비수, 왼쪽 수비수 다 어디 갔어? 어, 돌아오세요.
가, 감, 갑니다.
어, 예, 예, 예. 어, 정신 차리세요. 확, 확, 조인트가 맞으려고.
예.
확.
아야! 때리지 마요.
<laughs> 자리, 자리 지키세요.
<laughs> 아야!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아, <laughs> 이거지, 이거.
오. 와, 미쳤다.
이거지, 이거. 세레모니.
와. 와, 개쩐다.
다시 슛, 다시 슛. 까비.
음, 전혀, 음, 전혀 안 아까웠어.
<laughs>
<clears throat>
나이스!
아, 아.
역시!
아, 아, 잠깐만.
와! 세레모니!
아, 잠깐만.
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방금, 방금, 방금 아달린 선수가 저를 이렇게 방 와가지고 제 시야를 방해했어요.
예? 제, 제, 제 탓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와, 제트디.
네?
아니, 방금 아달린 선수가,
하세님.
아, 이건 그냥 골키퍼가 <laughs> 못했다.
아니, 그건 좀 아니죠. 하세님.
아니, 왜 제 앞으로 오셔갖고 제...
예!
아, 하세님.
역시 차면 들어감! 차면 들어감!
아,
나이스! <laughs>
아, 저 새끼 세레모니, 세레모니 저거 뭐죠? 어, 재수없네. 아, 절로 가요. 자꾸 님 보느라고 지금 내가 골을 못 막잖아요.
하세님. 죄송, 죄송.
까비.
가비. <laughs> 오! 오! 아! 아! 아니, 골키퍼가 있니? 지금 박도림님. <laughs> 예, 자꾸 이쪽으로 오셔갖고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똑바로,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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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허리케인 태클!
중거리 팍팍 쏴요. 어차피 못 막아요.
음, 안 돼. 음. 안 되겠다. 여기 제가 여기 지킬게요. 두 분 다 나가세요. 출동.
믿습니다.
아, 여기, 여기 믿고 거기 골 시원하게 넣어주세요.
나이스요.
어, 아까 내가 그렇게 욕하던 대전 꼬꼬마잖아. 그렇지. 아, 우리 팀 목님.
하, 하세님. 와.
아, 이 정도 가지고
와우. 나이스.
누구 드릴까? 형님 받으. 아,
슛! 슛!
하세님! 하세님! 와.
아, 오졌다.
까비. 와우.
야, 오졌다 이거.
다시 슛!
아달님 거기서 막으면, 네.
Nice! Nice! Nice!
아.
또, 또 제 잘못인가요?
아니, 아니.
아, 크흠.
<laughs> 저 세레모니 좀 그만하세요. 예.
오, 언제 다섯 골 넣었지?
아니, 우리 팀 골을 못 넣어.
저희는 수비도 굳건해서
음, 개소리.
제가 최종 수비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음, 진짜 개소리.
야, 우리 팀 목님이, 목님이 좀 잘하는 것 같아. 목, 막
골!
하세님! 하세님!
골! 예!
하세님!
아, 참, 뭐가 돼요?
예! 키퍼 없는 수준! <laughs> 저 정도면 키퍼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swap, swap도 되던데.
뒤돌아, 뒤돌아보지 마세요. 앞에 보세요, 빨리. <laughs>
와, 육 대 빵.
자, 오케이. 자, 지금 경기는 지금부터 해요, 여러분. 저희 모여서 한번 화이팅 한번
네.
육 대 빵.
하죠.
파이팅!
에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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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네, 전반 여섯 골인데 괜찮아. 충분히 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한 골도 안 먹힐 거기 때문에. 아, 근데 갑자기 왜 핑이 튀지? 이러, 이러지 않았는데? 어, 이러, 이러지 않았는데 갑자기 핑 튀네요. 어떤 개똥컵님이 들어오셨나? 옐로우 카드 한 장씩 받았네. 아달리
앞으로 차주고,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하세님!
나이스!
하세님!
어시스트!
하세님! 하세님!
어시스트! 예!
하, 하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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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님.
어시스트! 찔러주는 패스 너무 좋았구요.
아,
알 깠구요.
방송 켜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laughs> 피구한데 나보고.
와.
오,
오.
예.
오,
하세님 골! 하세님 골!
아, 고, 아, 골 나이스. 어, 누가 넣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 메시. 야, 역시 메시. 니값.
메시에 메시.
음. 예, 우리 한 팀 한 골 넣은 걸로도 만족합니다.
오.
하, 우와.
까비.
오,
개쩐다.
당연한 걸요.
와, 슛 개쩔었다.
나이스!
예?
<laughs>
하세님.
넣으면 먹히네.
나이스!
나이스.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조현우 씨가 와도 못 막는 골이었어요.
나이스!
봐봐요. 이거 이걸 어떻게 막아 이거를.
거의 호날두급 프리킥. 거의 호날두급.
개고인물이네.
이용.